영으로 찬양합니다.
오늘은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이 내용으로 오늘 이 시간이 되겠습니다. 골로새서 사 장 이 절 말씀에서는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상황이든지 반드시 기도하게 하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지금 비록 바쁘고 문제로 인해 정신이 없어도 기도가 먼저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기도하지 않으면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이 지금 문제로 인해 걱정하고 계시다면 그 문제에 매여 전전긍긍 걱정하지 마시고 바로 기도의 자리로 나오십시오. 살기 등등한 형 에서가 복수하기 위해 동생 야곱에게 다가갈 때 야곱은 하나님과 씨름을 했습니다. 즉 기도를 한 것입니다. 바알과 아세라 제사장 팔백오십 명과의 대결에서 엘리야는 당당하게 홀로 기도로 맞섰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 죽음을 기다리던 바울과 실라도 하나님께 찬양과 기도로 영광을 돌렸습니다. 왜 걱정하고 계십니까? 문제가 해결되도록 기도에 전신전력을 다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이십 절 말씀에서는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 말씀에서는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에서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기도가 문제 해결의 열쇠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응답받으려면 지금은 비록 문제 때문에 정신이 없고 어찌할 바를 모를지라도 우선 기도를 먼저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만이 이 시대의 희망이며 모든 문제 해결의 해답입니다.